Hi, good morning, everyone. 네 안녕하세요. I think the clicker is not working. 네, 클리커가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최고와 함께 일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모든 느낌에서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비인더 공연는 벤처 클라이언트 모델을 개척을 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을 위한 전자 키트 모델은 상당히 독특한 모델, 경질만한 모델이 없을 정도인데요. 저희 세계 선도적인 팀은 최첨단 기술 관련해서 여러분과 같은 흥미로운 협업과 같이 일할 수 있고 <놀바이스> 분야 여러모양니다 네비나 시스템 정도 말이죠. 저희와 어, 저희는 많이 회사와 일을 하고 있지만 그중 성공적인 협업을 하는 회사 소수입니다. 그리고 BMW는 이러한 협업을 가속화하기 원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최고와 일을 하는 원흥입니다. 가치, 사실, 전체적으로 최신의 혁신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루고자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제 이름은 마이클입니다. 저는 BMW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미넨에서 본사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저는 스타트업 온보딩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게 주어진 시간 동안 BMW의 스타트업 갤럭시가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자동차 장에서 어떻게 가, 어, 문이 열렸는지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스타트업은 저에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는 어, 큰 기업이죠. 왜 스타트업이 중요한가라는 질문을 답변하기 위해서 시간을 좀 돌려보겠습니다. 25년 전인데요. 1998년에 저희가 아이드라이브 컨트롤러를 개발했습니다. 상당히 돌파구적인 새로운 방식을 통해서 경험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고객들이 차량과 새로운 방법로 상호작용하게 할수 있겠고요. 많은 사랑 받았습니다. 아이드라이브가 지금 8번 이탈리션이 되었고요. 아이드라이브 컨트롤러가 없이는 BMW를 상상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 기술을 통해서 기술은 스타트업을 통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BMW를 데리고 비가 오거나 안개가 있거나 아니면 그 도로 사인을 볼수 없는 그런 환경에서 운전을 하시는 경우도 BMW 기술을 통해서 도로 심호를 읽을 수 있게 해드립니다. 이 기술은 스타트업 어, 모바일 아이에 통해서 가능했던 것이 2008년도였습니다. 네, 이 말은 바로 저희 회사와 스타트업간의 관계는 상당히 오래 전부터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네, 저도 스타트업과 지금 현재는 어떻게 작업을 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두 가지 프로그램이있는데요 하나는 여기서 볼때 B, BMW 아이벤처입니다. BMW 아이벤처는 스타트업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Of BMW. 그래서 BMW의 v c 라고말씀드리시고요또 다른 한편으로는 BMW 스타트업 개라즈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흥미로운 기술을 검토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제공하는 그런 기술을 검토를 하게 되는데요. 어떻게 하면 이런 기술을 저희의 차량에 통합을 할수 있을 in 것인지를 in 생각합니다. Business, 저희 비즈니스나 IT 인프라에 투자를 할수 있을 것인가, 건물에 통합을 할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하고 저희가 클라이언트로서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벤처 클라이언트 모델이라고 이에 대해서 부르고 있습니다. BMW 스타트라지 같은 경우는 2015년도에 시작됐습니다. 네, 상당히 커다란 성공을 거었습니다첫 해에 20 20개 이상의 성공적인 POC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스타트업 계획과요. 그래서 업계에서는 이 모델이 얼마나 성공적인지를 목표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프로세스를전목하기 시작했고, 자체적인 벤처 클라이언트 부서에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되었습 지금 보시다시피 벤처브랜드 유닛이 전 세계적으로 확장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쉽0 성공적이면서 혁신적인 솔루션을 시스 솔루션을 자체적인 기, 기업 내에 통합을 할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네 그러면 BMW 와일 a s m a l 는 어떻게 되냐? u 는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스타트업인데 어떻게 이렇게 BMW 같은 큰회사 a 일할 수 있는가? 프로세스 m w is 데요 프로세스 상당히 쉽습니다. 4개월간의 프로젝트 l l startup. BMW is 을 s m a l 요 s 개의모듈 u p BMW is a small s 빌드 모듈을 되겠습니다. Bujud, b Buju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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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nother module is called the 또 다른 모듈은 런 모듈이라고 불리는데 저희가 학습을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모든 스타트업으로부터 학습을 하게 됩니다. 대기업과 일한 경험이 없는 그런 스타트업들과 학습을 하게 됩니다. 물론 상당히 도전적일 수도 있죠. 하지만 저희는 이러한 도전과 힘든 점을 모두 없애주겠다라는 말은 아니고요. 저희가 여러 가지 가이드를 줄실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와 협력할 수 있도록 저희가 단계별로 지침을 주시드리고 그 다음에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프로세스 전반적으로 잘 이끌어줄 수가 있습니다또 다른 물질은 네트워크 모델인데요. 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저를 이제 알게 되셨죠? 저희 회사에는 직원 수가 13만 명입니다 Your t e c h n o l 가가 y Your own direct history. Do you have a high s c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접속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달리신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회장에서 만날 수도 있죠. BMW 담당자를 회장에서 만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적하, 적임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저희가 개국에서 여러분들을 올바른 부서와 BMW 부서 연결 시키는 역할입니다. 적합한 비즈니스 부서뿐만 아니라 적임자 그리고 관리자가 즉 의사결정권자와 연결을 해줍니다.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제품 판매를 할수 있게 도와드린 것입니다. Us, 여러분들, 저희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일회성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첫, 첫 번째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희 목표라면, 여러분들을 온보드 시킴으로써 여러 일년의 과정을 장기적으로 지속을 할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와 협력하게 되면 어떤 혜택 이 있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클라이언트로 있게 된다면 나쁘지 않습니다. 저희가 문을 열어 드릴까요? 여러분들이 다른 고객사와 가서 얘기를 할 때, 어 내가 예전에 BMW 일을 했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겠고. 네, 그래서 하, 자동차 업계 발을 들수 있는 첫 번째 단계로 저희와의 관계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는 여러분들을 최상의 엔지니어와 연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의 기술을 이해할 수 있는 엔지니어와 연결해 주는 것입니다. 즉 어, 어떻게 동일한 선상에서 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지 이해를 하고 있는 사람과 연결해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IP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계약서는 상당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작은 글자가 많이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미한 프로젝트입니다. 120일간의 기간을 두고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여러분들의 IP를 유지할 어, 수 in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의 IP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제품이 저희 환경에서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는지 검토를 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네, BMW에서는 여러분들과 일을 하면서 합, 합의를 할수 있죠. 너뭐 흥미 있지만 하지만 올해는 뭐 예산이 없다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뭐 내년에 예산을 할당하겠다 어, 안 되겠는데 뭐, 내년 4분기로 미루자 뭐 이렇게 하게 되고 또 미팅을 또 4분기 하게 되죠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 문제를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어, 비즈니스 유니에서파이낸싱을 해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는 전체적인 프로젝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스타트업 세계가. 어떻게 자국을 하는지 생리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BMW에 대해서도 모델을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두세 두 개를 하나의 테이블에 모아 놓아서 요구사항에 대해서 그리고 기대사항에 대해서 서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상당히 링한 아, 그런 간단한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BMW 프로세스는 아니고요. BMW 스타터 게라지 프로세스가 린한 모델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보통 프로세스가 몇달 정도 소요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이차를 많이 해보셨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구매 주문서를 받기까지는 몇 개월이 아니라 수일 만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말씀드렸다시피 저희의 프로그램은 2025년까지 바라보면서 저희가 수천 개의 스타트업과 저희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여러 가지 숫자 자, 제가 자랑심을 가지고 있는 숫자를 적어놨습니다. 어, 특히나 제가 강조드리고자 하는 것은 저희 프로그램에 등록한 스타트업 중에서 50% 이상이 그 후속 계약을 맺었다는 것입니다. 저희와요. 그래서 저희 프로그램에 어, 일단 어, 등록을 하게 되면 상당히 어, 확률이 높아집니다. 저희 정규적인 서플라이가 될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20개 정도 프로젝트는. 지금 저희 고객에게 이미 적용되고 있습니다. 즉 저희 차량에 이미 적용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의 성공적인 협업에 대해서 좀더 깊이 깊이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프리웨이브라는 회사와의 협업입니다. 이 회사에서는 저희에게 어떤 SCM 분석 모델을 공급했습니다. B M w 에서는 상당히 어, 복잡한 그 공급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 w 웨이 e 에서는 저희가 탐지를 하고 어떤 이상치 공급망에 있어서 이상 현상을 탐지를 하고 이런 이상치를 어, 경감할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지금 현재 그 결과로 저희 IT 시스템에 일환이 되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인데요. 자동차 내부의 사례입니다 지난주에 아마 보셨을 수 있지만 저, 상당히 새로운 럭셔리한 전기차 세단입니다 It's a i f u l car. It's a b e a u t i f u 있습니다. It's a beautiful car. It's a beautiful car. It's a beautiful car. It's a b e 음, 여러분들이 많이 교통사이 있다라고 생각해보세요. 서울에서의 교통도 상당히 안 좋다라고 들었는데요. 길이 많이 막히죠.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뭐 주유소에 가서 충전을 하는 경우 시간이 좀 낚이 되잖아요. 그 경우에는 어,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 안에 들어오셔서요. 컨트롤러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차량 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포켓 내이인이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즉 스마트폰을 통해서 차량과 페어링을 통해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다음 이제 근처의 딜러십에 가셔서 그래서 차량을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동차 딜러에 가셔서요. 다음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so 계획을 today, 하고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Cars, 저희가 이제 차량을 제작을 할때 차량이 라인 인제 마지막에서 생산이 되고 그다음에 전담된 스토리지 저장고에 어, 이제 이동이 되는데요. 어떻게 할까요? 누군가가 차량량이 안 차는데로 가서 이제 싣고 그다음에 라인 끝에서 저장고로 옮기고 그다음에 저장고에 옮기기 전에 차 밖으로 나와서 빠져 나와야 되죠 매뉴얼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저도 매초 차량이 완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수동으로 많이 운전해야 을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프로세스를 자동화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었습니다 서울 로보틱스에 저희 친구가 도와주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서브트럭을 통에서 자동화된 방식으로 자동 저희 공장 안에서 운전을 할수 있게 되었습니다. 차량 내 어떤 센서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프로젝트에 대해서 좀더 말씀을 드리기 전에 비즈니스 유닛에 대해 봐. 그를 넘겨서 프로젝트가 어떻게 돌아 a 는지 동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만든 것은 완전히 새로운 것입니다. 전 r 아무도 시도를 해보지 않은 것이죠. 두 개의 스타트업이 o e m 과 하나의 단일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이런 접근 방식은 전례 없는 일입니다. 네, 큰 영향을 I 가져올 know. 상당히 중요한 제품인데요. 그만큼 리스크가 높습니다. My name is Sasha <�cession> 저 이름은 샤샤 안드레입니다. 저는 BMW 프로덕션 부서에서 12년간 일을 했습니다. And... <ilot -attack> 어, 저는 공장 내 자동화된 운전 프로젝트 리더입니다. 공장 내 자동화된 운전 프로젝트는 고객의 차를 공장 안에서 무인 방식으로 A라는 장소에서 B라는 장소로 운전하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무인 운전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이것은 자율 주행 차량과는 완전히 다른 접근 방식입니다. 차량 내센서센서 and child, and child, and child, a 차량 child, 볼수없없상태태입다 저희 희술이이모차차에작 작동 능한하이 d child, and child, and child, and child, and child, a There was simply not this 그런데 저희가 company 필요한 전체적인 패키지를 제공할 수 있는 하나의 대기업이 so 없었습니다. 그래서 yeah, 개발을 하기 위해서 주개 스타트업이 합류하게 되었는데요. 한국에서 로보틱스 나이다 인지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이죠. 저희는 슬러시라고 부르는 핀란드 스타트업 이벤트에 만났습니다. BMW 스타트업 계란시 담당자가 저희 부서에 들어가게 이렇게 불렀습니다. 나이다 인지 소프트웨어만 하는 회사냐? 라고 물었고 저는데 카메라나 레이더를다루지 않고 라이다 인텔 소프트웨어만 방사선 니이다라고 답을 했더니 그니까 우리가 그게 바로 저게 찾고 있던 것이다라고 답을 하더라고요. 두 번째 담당 두 번째 스타트업은 스위스의 엠포텍입니다. 로션 플래닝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입니다. 7리 휘에서 정말로 더운 날이었는데요. 시리 동대기층에서 코딩 작업을 하는 중에 전화가 렸습니다 BMW 담당자의 전화였는데요. 내가 담신의 레이스카 동영상이 닿았. 라고 이라고 좀 확장시키고 싶다라고 하더라고요. 두 개의 스타접은 저희가 추구하는 독특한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 최첨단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타접 개이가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시장 전체를 스크리닝해서 저희가 원하는 회사를 스타접 회사를 찾아내습니다비엔드 스타접 개발팀은 성 로보틱스와 D&W 본사관의 인사에합니다 비엔트 비 t 더블유가 w 대형 OEM 회사와 작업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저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상당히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짧은 시간 내에 구매 시스템에 등록해 두었습니다. 작은 스타트업이 거대기업과 이래되 흔히 거대기업은 스타트업의 IP를 요구하는 경우가 하나입니다. 하지만. BMW 만전이 달랐습니다. 우리는 당신 의 i p 가 필요 없다. 당신의 능력을 테스트 하고자 하는 것이 뿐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공정한 조건으로 라이선스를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고, 정말 공정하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BMW와 웨이크를 긴밀하게 협력하기 결정했습니다. 저희가 이 독특한 기능을 개발하는 모험 여행을 하는데, 이두 스타트업과 일해서 민첩하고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었습니다. 워크이 상당히 좋았고 그 결과 현재까지 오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핵심적인 요소라고 할수 있습니다. 저희도 협업을 통해서 많이 혁신할 수가 있었고요. 그 결과 이런 제품을 제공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커다란 추적이 될것 같습니다. 것 <목소리> I'm sure we will make it to deliver a functionality that can really help us be at the speed of more efficient and faster production processes. 현재는 딩골핀 공장에서 실질적인 테스트를 시작하려고 하는 단계입니다. 실제 생산 환경에서 길러 테스트하기 원합니다. 2023년 내에 무인 자동화가 가능할 것이라고 상당히 낙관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세계적인 기술입니다. 성공한다면 스타트업을 확장할 수 있는 무한한 기회가 열릴 것입니다. D M W와 같이 일한 것은 개인적으로 그리고 회사 차원에서도 커다란 BMW. 업적이 될 것입니다. 우리 같은 작은 스타트업에는 um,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For, uh, 정말로 like 실패한 this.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What do you think? 네, 네 good, 어떠셨어요? Right? 정말 멋졌죠? So, I hope I c o u l 서 쓰길 바랍니다. 빈컴 리스타트 갤러지에 대해서요. 저희가 여러분들 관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동차 시장에 발을 들일 수 있도록 관문이 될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에게 맞는 us, 적합한 제품이 있다면 연락 주시 바랍니다. w w w k m r s t a r t g a l l e c o m 에 언약을 하시고 저희 프로그램에 신청을 해 주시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 전 세계적으로 오피스가 있습니까? 연락 주겠습니다 안녕히 저희 부스를 오늘 방문해 주시 바랍니다. 바로 여기 코너 쪽에 있습니다. a 호에 있고요. 저희 동료 신혜와 줄리아가 부스에 있습니다. BMW 스타터 게라지 코리아를 담당하고 있고요. 저한테도 연락을 주셔도 되겠습니다. i 네, 여러분들 흥미로운 과제였길기 바라고요. And 아, 계속해서 연락을 하게 바랍니다. BMW 여러분들의 you 제품과 네, 제품을 much. 통해서 다음 단계를 꾸오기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합니다. 감사합니다. Well, thank you. Thank you 네, 감사드니다 <laughs>